다음은 국산 여주분 재입고 되었습니다. 이 화분 지난번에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입고되자마자 금세 완판됐던 화분입니다. 앞에 이렇게 꽃 코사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색상은 랜덤으로 갈 거고요. 이 아이는 열 개에 무조건 삼만 원인데 비교 검색 꼭 한번 해보세요. 제가 볼 때는 최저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화분은 빨간 포트 또는 어, 십 센티미터 포트 분갈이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굽다리 배수구 너무너무 좋은 이 화분 열 개에 삼만 원인데요. 어, 열 개를 주문하시면 사장님이 원형 깔망 한 봉지씩 선물로 주신대요. 완전 신나지 않나요? 이 아이 지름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디자인입니다. 이 아이는 살짝, 어, 키가 크죠. 이 화분도 열 개에 삼만 원입니다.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데 어, 이렇게 높이만 조금 다르죠. 입구가 좁은 대신 살짝 높은 디자인이에요. 굽다리 배수구 너무 좋죠. 앞에 꽃그림도 똑같아요. 여러 가지가 있고 이 아이도 랜덤으로 갈 겁니다. 이 화분은, 어, 지름, 지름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 사이즈 재보면 지름이 대략 한 팔 점 오 정도 되고요. 높이가 구 점 오 정도 됩니다. 완전 신납니다. 요 여주분 요 아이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금세 완판될 거예요. 오늘도 빠른 찜이 필요한 거고요. 요 아이도 열 개를 구매하시면 원형 깔망 한 봉지 선물로 드립니다. 다음은 다육 아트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트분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고 계시는데요. 요 아트분은 한 개에 이만 이천 원이고 세 개를 구매하시면 육만 원, 그리고 원형 깔망 선물로 드립니다. 요 아이들 색상은 이렇게 아이보리 노란, 노랑 아이보리 이런 색상 있고, 어, 밑에 핑크 하늘색, 이렇게 핑크색 있습니다. 요 아이들 색상은 랜덤으로 갈 거예요. 어, 여기 입구가, 입구가 이렇게 밋밋한 아이가 있고 입구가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있는데요. 요 아이는, 어, 색상은 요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제가, 어, 일 번으로 할게요. 일 번 디자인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굽다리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보완이 됐고요. 물마름 통기성 좋은 국산 화분입니다. 이 아이 일 번이에요. 일 번은 요 색상밖에 없네요. 그래서 이 아이 일 번 한 개에 이만 이천 원, 세 개를 구매하시면, 어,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를 안 쟀네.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는 지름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하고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 수제 화분이라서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 이 번이에요. 이 번 디자인도, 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지름이 대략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고 높이는 대략 한 십칠, 십팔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수제 화분이라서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베트남 수입 꽃분이 도착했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이 왔습니다. 요 베트남 화분은 어, 우리나라 분이 베트남이 인건비가 싸니까 베트남에 가서 이렇게 만들어 오는데요. 너무 예쁘죠. 가성비도 너무 좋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이런 화분은 어, 우리가 다육생활 하면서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요 화분은 앞에 꽃 디자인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서 랜덤으로 갈 거고요. 어, 깔끔한 화이트, 깔끔한 화이트고 밑에 굽다리는 이렇게 어, 진한 초콜릿 빛감이라서 안정감 있고요. 굽다리도 세 개고 배수구도 너무 좋은 요 화분은 개당 팔천 원인데요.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리고 어, 사각깔망 두 장 선물로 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이 어, 딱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외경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어, 꽃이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어요. 이런 꽃 디자인도 있고요. 어, 풍경이 있어요. 이렇게 나무 이런 것도 예쁘죠. 이러고 집 이런 것도 예쁩니다. 은은하니 어, 이렇게 어, 새로운 디자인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사이즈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엄청 큰 사이즈인데 어, 사이즈 너무 좋은 단지형 화분인데요. 이 화분은 개당 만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 화분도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사각깔망 두 장 선물로 드리는데요. 이렇게 꽃 디자인이 어, 다양해서 랜덤으로 갈 거고요. 이 아이도 굽다리 세 개, 배수구도 좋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꽃이 있고 옆에 이렇게 어, 나뭇잎 어, 너무 예쁘다. 이런 디자인도 있고요. 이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랜덤으로 가요. 이렇게 은은한 색감의 꽃도 있고요. 이 아이 기본이 깔끔한 화이트 톤이라서 어떤 아이를 분갈이 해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만 이천 원이고 열 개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사각깔망 두 장 선물로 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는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 높이는 대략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배수구도 너무너무 좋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고 배수구도 좋아갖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다음은 베트남 수입분 가성비 좋은 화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 첫 번째 미니 쪼꼬미 사각분인데요. 요 화분은 어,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요 화분은 개당 삼천 원이고요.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사각깔망 어, 두 장씩 선물로 드립니다. 요 포트가 어, 종자포트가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죠. 사이즈를 재보면 어, 외경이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도 칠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굽다리 짱짱하고요. 배수구도 좋은 베트남 수입분이면서 정리하기도 좋은 사각분이랍니다.
다음은 원형분입니다. 요 원형분은 개당 사천 원이에요. 요 원형분은 빨간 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라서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인데요. 요 화분은 개당 사천 원이에요. 개당 사천 원이고, 어, 배수구도 좋고 급다리도 좋습니다. 이 아이는 위에서 보면 살짝, 어, 꽃, 꽃 같은 무늬 이렇게 살짝, 어, 삼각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 어, 랜덤으로 골고루 넣어서 드립니다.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사각갈망 두 장 선물로 갑니다. 다음은 사각분인데요. 이 화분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개당 오천 원 화분인데요. 이 화분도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는데요. 이 사각 화분 정리하기도 좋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 분갈이해주기 딱 좋은 사이즈랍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는 외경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내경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도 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 아이도 급다리 좋고 배수구 좋습니다. 개당 오천 원이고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 드리고 사각갈망 두 장 선물로 드립니다. 다음은 사각분, 어, 개당 육천 원 화분입니다. 사이즈가 좀 더 커졌죠. 요 화분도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사각갈망 두 장 선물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좋아서, 어, 십 센티미터 포트 분갈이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재볼게요. 이 아이는 외경이 십 센티미터입니다. 외경이 십 센티미터, 내경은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높이도 십 센티미터 정도 하는 사각 화분이라서 정리하기 좋은 화분입니다. 다음은 살짝 롱분입니다. 사각 롱분인데요. 이 화분은 개당 육천 원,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 드리고 사각갈망 선물로 갑니다. 롱분이라서 목대 있는 다육이 분갈이 해주기 좋습니다. 협소한 베란다에 간섭하지 않게 롱분으로 일부러, 어, 단차를 이용해서 분갈이 해주기도 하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어, 이 화분은 개, 어, 지름이 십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 롱분입니다. 급다리 좋고 배수구 좋은 롱분 개당 육천 원, 십 플러스 원입니다. 다음은 사이즈 더 커진, 어, 사이즈 너무 좋은 사각분인데요. 이 화분은 사이즈가 커서 개당 만 원입니다. 이 화분은 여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사각갈망 선물로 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아이는 외경이 대략 십삼 점 오, 와, 사이즈 진짜 좋네요. 십삼 점 오 정도 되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요 화분도 급다리 좋고요. 배수구 너무 좋은, 어, 사각분, 요 사이즈 너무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다음은 한꺼번에 올려놨습니다. 사이즈 비교해 드리려고 한꺼번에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이 화분은 삼천 원, 사천 원, 요 사각화분 오천 원, 좀 더 커진 사각화분 육천 원, 롱분 스타일 사각화분 육천 원, 그리고 커다란 사각화분은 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사이즈 비교가 되죠? 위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습니다. 사이즈 비교되게 한 번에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베트남 수입 미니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화분은 어, 이번에 가격이 너무너무 좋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스피드 다육에서 이 화분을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고, 그래서 이번에 여기 베트남 화분에서 착한 가격으로 준비해 주셔갖고 여러분들한테도 착한 가격으로 갑니다. 이 화분은 열 개에 오만 원입니다. 완전 신나죠? 어, 사이즈가 조금이 종자포트 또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분갈이해주기 너무너무 좋고요. 어, 협소한 베란다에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둥근 사각이라서 정리해도 너무너무 좋고 통해감도 있습니다. 꽃그림이 정말 많아서 이 화분은, 어, 랜덤으로 꽃그림 갈 거예요. 어, 꽃그림은 다양해요. 이런 나무도 있고 꽃나무도 있고, 어, 꽃그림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이즈는 똑같겠죠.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지름이 대략 한 팔 센티미터 정도 하는 거고요. 높이는 대략 한 칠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급다리 배수구 너무 좋은 요 베트남 수입 미니분 너무너무 예쁜 아이 오늘 열 개에 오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베트남 수입 사각분 사이즈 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어, 지난번에 가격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어, 베트남 수입분이 착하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좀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어, 스피드 다육에서 요 화분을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는데요. 베트남 수입분에서 착한 가격으로 입고를 시켜 주셨습니다. 요 화분은 그래서 두 개에 이만 이천 원입니다. 두 개에 이만 이천 원인데 사장님이 웬만하면 그림을 이렇게 맞춰드린대요. 이렇게 나무는 나무끼리, 꽃그림은 꽃그림끼리 정확하게는 아니어도 사장님이 비슷한 계열로 이렇게 맞춰준다고 합니다. 좋죠? 이렇게 빨간 단풍나무 두 개 놔도 예쁘겠죠? 이 아이 둥근 사각 화분인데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 재볼게요. 지름이 대략 십 점 오, 십 점 오 정도 되고요. 높이는 대략 구 점 오 정도 됩니다. 이 화분도 배수구 너무 좋고요. 급다리도 좋고 사이즈에 비해서 가볍고 이렇게 정리하기도 좋은 화분입니다. 다음은 수입 화분 신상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이 화분은 개당 만 원이고요. 이 화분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는데요. 와, 뭐 외형을 굉장히 멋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두봉, 어, 이렇게 도봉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멋있는, 어, 모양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코사지도 예쁘게 제각각이고요. 어, 색상도 여러 가지 색감으로 해서 제각각입니다. 어, 색감은 랜덤으로 갈 거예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은 대략 십삼 점 오, 내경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는, 어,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아, 굽다리도 좋고요. 배수구도 좋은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고요. 이 아이 사이즈에 비해서 생각보다, 어, 그 무게도 가벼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원짜리 있고요. 요거보다 좀 큰 사이즈 있습니다. 큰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큰 사이즈 화분입니다. 요 큰 사이즈는, 어, 개당 만 팔천 원이고요. 요 화분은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어, 사각깔망 두 장 선물로 드리는데요. 요 화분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사이즈가 좀 커졌어요. 굽다리 배수구 너무너무 좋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꼭 나무 등걸처럼 이렇게 예쁘게, 어, 오돌도돌하게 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이렇게 멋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이 화분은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아이는 외경이 대략 십육 센티미터, 내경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는 대략 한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화분 있고요. 어, 다음은 사이즈 좋은 수입 화분, 사각 수입 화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화분은 개당 만 원이고요. 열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선물로 드리고 사각깔망 두 장 선물로 드립니다. 요 화분은 이렇게 도봉하고 써 있는데 요 화분은 우리나라 분이 베트남에 가서 만들어 온 화분입니다. 어, 굽다리 좋고 배수구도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요 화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각 화분이라서 정리하기도 좋을 것 같죠. 지름은 대략 십이 점 오, 십이 센티미터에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는 대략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 요 화분 굉장히 멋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멋있죠. 옆에 모서리에 이렇게 예쁘게 해줬고요. 지금 보면 삼백육십 도 이렇게 꼭 통나무 등걸 같은, 어, 그런 느낌 이렇게 되어 있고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색상은 랜덤으로 갈 겁니다. 다음은 사이즈 너무 좋은 대품 사이즈 화분이 왔습니다. 이 화분은 개당 만 팔천 원이고요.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한 개 더 드리고 사각깔망 두 장 선물로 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어, 외경이 대략 십육 점 오, 십육, 십육에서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하는 완전 대품 사이즈 화분인데요. 이 화분 굉장히 멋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옆에 이렇게 마사도 붙여서 이렇게, 어, 디자인을 만들었고요. 아, 굽다리도 짱짱하고 배수구도 너무 좋습니다. 옆모습 이렇게 통나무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네이비 색감도 있고요. 카키, 브라운 톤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보면 도봉하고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이 화분은 제가 알기로 어, 베트남 수입 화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다음은 원목 선반 세트 소개시켜 드립니다. 원목 선반이 이번에는 어, 좀 더 넓적하고 사이즈 좋은 아가가 새로 입고되었습니다. 이 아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어, 원목 방부목이 두 칸씩 들어있어요. 두 칸씩 들어있어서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은 아가가 왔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이 아이 두 개 한 세트에 칠만 원 소개시켜 드리고요. 이 아이는 가로가 구십입니다. 가로가 구십이고요. 여기 넓이가, 넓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요 아이 커다란 거 높이는 삼십일 센티미터인 거고요. 밑에, 밑에 선반은 가로 세로는 똑같아요. 가로 구십, 여기 넓이가 이십사, 그리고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아가를 멀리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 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분리가 돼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떨어지서 분리가 되고 이렇게 두 개 한 세트에 칠만 원입니다. 이 아이 다리를 얼마나 짱짱하게 만들었는지 다리를 한번 보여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짱짱하게 만들었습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이 아이 다리를, 다리를 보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다 하나하나 되고요. 더 대박인 것은 못이 밖에서 안 보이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완전 손이 많이 가고요. 짱짱하고 방부목으로 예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아이 사장님이 그러는데 사람이 두 명이 올라가서 뛰어, 뛰어, 뛰어도 튼튼한 그런 선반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넓적한 게 와갖고 요 선반은 제가 볼 때 키핑장에서 사용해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고요. 베란다에서도 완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 오늘 가성비 좋게 한 세트에 칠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선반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원하셔서 금세 품절되고 입고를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었는데요. 드디어 요 나무 선반이, 어, 방부목 선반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사이즈별로 두 세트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 어, 일 번, 그 다음에 조금 작은 사이즈 이 번 해서, 어, 선반은 일 번, 이 번 두 개인데요. 요 일 번 세트 이렇게 두, 두 개, 이 종, 이 종의 일 번 세트고요. 이 번도 이렇게 이 종의 이 번, 그러니까 한 세트당, 어우, 이 아이들은 세트당 이 종입니다. 일 번, 일단은 일 번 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세트는 가로가 칠십구 점 오 이렇게 기다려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칠십구 점 오, 그리고 폭, 폭이 십삼 점 오입니다. 십, 폭이 십삼 점 오고 여기 뒤에 있는 거는 높이가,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예요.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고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어, 칠십구 점 오, 칠십구 점 오에 십삼 점 오, 그리고 요 아이 앞에 있는 아가는 높이가 십 점 오 해서 요 아이 두 개 합쳐서 이 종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지난번에는 폭이 조금 더 넓어 갖고 육만 원이었었는데요. 이번에는 폭이 살짝 좁아져서 한 세트에 오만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낮은 거 하나, 어, 뒤에 어, 이십 센티미터, 키가 이십 센티미터 하나 해서 이렇게 한 세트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원목 선반 이 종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원목 선반 이 종은 원래, 어, 정가가 사만 원인데요. 오늘 반값도 안 하는 가격 만 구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어, 두 가지인데요. 이렇게 조금 큰 사이즈가 있고 조금 작은 사이즈가 있어서 이렇게 밑으로 쏙 들어갑니다. 요 선반 사이즈 재볼게요. 큰 사이즈를 재보면 가로가 삼십구 점 오 정도 되고요. 세로, 세로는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하고 높이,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작은 선반은, 어, 가로가 대략 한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세로, 세로는 대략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고 높이, 높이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이 아이, 어, 협소한 공간에 예쁘게 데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란다 또는 거실에다가 예쁜 아이 이렇게 확 올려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이렇게 되고요. 어, 이렇게 층이 되고 앞쪽으로 이렇게 놔도 됩니다. 이렇게 놔도 되는 요 원목 선반 이 종에 오늘 만 구천 원 특별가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컴플레토 십 리터에 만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컴플레토 지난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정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이번에 다시 입고되면서 정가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흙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신데요. 요 컴플레토 이탈리아 흙은, 어, 발트 피트가 들어가고 아이리스 피트, 그리고 질소인 칼슘을 기반으로 하는 복합 미네랄토, 미네랄 비료가 들어가고요. 경석, 가볍고 다공성을 지닌 화산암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자가 고운 피트가, 어, 들어갑니다. 이 아이는 다육이뿐만이 아니고 관엽에도 좋은, 어, 이탈리아 흙인 거고, 이 아이는, 어, 배합토 섞을 때 한 십분의 일, 일 정도 십 퍼센트만 섞어줘도 좋은 이탈리아 컴플레토 토 십 리터에 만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번째 이 아이는 이탈리아 수풀, 통기성 좋고 가벼워서 사랑받고 있는 요 이탈리아 수풀 십 리터에 이만 원입니다. 다음은 산야초입니다. 산야초 이 리터, 이 리터는 오천 원인 거고요. 작은, 작은 봉투죠. 이 리터는 오천 원, 이 아이 십 리터는 이만 원입니다. 완전 프리미엄인 거고요. 좋은 재료를 써 있는, 어, 산야초입니다. 저곡토, 녹수토, 난석, 제올라이트, 마사토를 엄선해서 균형 있게 배합한 고급 산야초입니다. 어, 작은 이 리터는 오천 원, 십 리터는 이만 원입니다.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 요 아이는 오 점 오 리터에 칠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어, 이것저것 다 섞여 있는, 어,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인데요. 베란다에서, 어, 사용할 때는 마사나 펄라이트 아니면 산야초 이런 거를 좀 섞어서 사용해주면 더 좋답니다. 다음은 분갈이 매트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우리가 베란다에서 분갈이 할 때 막 흙 다 날리잖아요. 이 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똑딱이를 열었다 풀었다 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땐 개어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둘 수 있는데, 요, 요 아가 분갈이 매트, 요 아이는 한 개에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원형 깔망이 왔습니다. 대중소로 온 거고요. 요 아이들은 오십 장씩, 어, 대가 사천 원, 중간 삼천 원, 소가 이천 원입니다. 원형 깔망이라서 안 잘라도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깔망 대중소 사천 원, 삼천 원, 이천 원입니다. 다음은 원예용 가위 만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원예용 가위는 제가 캠핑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위인데요. 깔망이 정말 잘 잘라집니다. 어, 손 힘들지 않게 자를 수 있는 가위인 거고요. 원래 요 아가, 어, 만 팔천 원인 거로 알고 있는데 오늘 사장님이 만 오천 원 기분 좋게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깔망입니다. 요 깔망은 두 장에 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깔망 가위로 자르면 되겠네. <laughs> 요, 어, 요 깔망 두 장에 천 원이에요. 요거는 어디서든 두 장에 천 원인 것 같아요. 다음은 파키스탄 핀셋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동안은 중간 대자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소자가 왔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어, 요 의료용 핀셋이고요. 전부 다 파키스탄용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제가 분갈이 할 때 늘 쓰는, 어, 핀셋이 요 아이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핀셋, 요 아이는 삼천 원이에요. 소짜리는 삼천 원, 이십 센티미터 중간짜리는 칠천 원, 이십오 점 오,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 어, 대 사이즈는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아이 삼발이 핀셋입니다. 이쪽에는 산발이고 이쪽은 직선이라서 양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요 삼발이 핀셋은 만 오천 원인 거고요. 이 아이 곡선 핀셋입니다. 곡선 있고 이쪽에는 흙을 눌러줄 수 있어서 이 아이도 양쪽으로 사용 가능한 곡선 핀셋, 이 아이는 만 삼천 원입니다. 식물 지지대 열 개에 이천 원입니다. 식물 지지대 요 아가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쇼벨입니다. 쇼벨 요 아이 한 개에 삼천 원입니다. 요 쇼벨은 국산 제품이에요. 국산으로 되어 있는 쇼벨 한 개에 삼천 원입니다.
다음은 이름표입니다. 요 노랑 이름표는, 어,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백 개 정도 노랑 이름표 삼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 별표 이름표, 요 아이는 이백오십 개에 오천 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이름표 삼천 원, 오천 원입니다. 에어브로워 뽕뽕이 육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번에 스피드 다육의 색상이 여러 가지가 왔는데요. 요 아이 개당 육천 원인 거고 랜덤으로 갑니다. 다음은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둥이 다육은 두 가지가 왔습니다. 삼백 씨씨짜리는 만 삼천 원, 그리고 용량이 좀 큰 용량이 왔습니다. 육백 씨씨짜리는 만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스프레이 하나씩 있으니까 요 아가 이렇게 뚜껑 열어서 요 스프레이 눌러갖고 넣어갖고 칙칙칙 뿌려주면 되는 거고요. 요 아이는 아드리안, 아드리안인데요. 요 아이 사장님이랑 저랑 맨 처음에 요 다둥이 뿌려놨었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많이 졌습니다. 완전 대박이죠. 어, 나는, 어, 꼬집기 적심해서 어, 풍성한 자구를 만들고 싶다 하실 때 요 발화촉진 다둥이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삼백 씨씨는 만 삼천 원, 육백 씨씨는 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은 스피드 다육의 어, 분갈이용 물레가 왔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잘 돌아가서 분갈이 할 때 너무너무 편하고 하역될 때도 좋은 유아가 오늘 팔천 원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사이즈 재볼까요? 이 아이 지름이 대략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하는 요 물레, 요 아이는 한 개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육이 밥입니다. 요 다육이 밥 미량 요소로 되어 있고요. 이백구십 그램에 어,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화분 위에다가 올려주면 된답니다. 다음은 친환경 천연 칼슘 비료입니다. 식물 튼튼, 면역력 증가, 생육 촉진, 어, 토양 중화, 방충 효과 있는 요 화분용 요 아이도 한 병에 뭐죠? 한 포트에 육천 원, 육천 원 합니다. 다음은 균킬, 충킬, 요 아이는 오백 씨씨인 거고요. 한 병에 육천 원씩 합니다. 균킬 육천 원, 충킬 육천 원. 요 아이들은 비상용으로 구비하고 있으면 좋답니다. 다육경입니다. 벌레 퇴치제 스프레이예요. 삼백 그램 스프레이로 되어 있는 요 아이는 한 병에 칠천 원이에요. 어, 벌레 퇴치용이 있고 영양이 있습니다. 영양살균 해독용 요 아이는 각각 한 병에 어, 스프레이용 칠천 원씩입니다. 다음은 온습도계 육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온습도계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 스피드 다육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온습도계를 그렇게 찾으셨다고 합니다. 요즘 날씨에 딱이죠. 정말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우는 분, 하우스에서 다육이를 키우는 분, 요즘 날씨가 너무 춥, 춥잖아요. 정말 온도 체크는 기본이죠. 요 온습도계 요 아이 개당 육천 원씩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녹소토 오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녹소토는 우수한 보비력, 배수성, 통기성을 향상시키고 살균, 무균 용토라고 합니다. 다공질 흙으로 매우 가볍고 고온 가공 및 살균 처리에서 잡균 번식 예방에 도움을 주고 배수력, 통기성이 우수한 고급 용토 녹소토 이 아이 한 봉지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통기성이 우수한 펄라이트 한 봉지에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리고요. 다음은 훈탄, 훈탄 식물의 건강한 뿌리 성장을 위한 훈탄 요 아이 왕겨 태운 거죠. 요 명품 훈탄 요 아이도 한 봉지에 삼천 원입니다. 질석입니다. 수분을 오래 유지하는 수분 증발을 방지하고 보습력 유지 및 양분 보존의 역할을 하는, 어, 질석, 명품 질석 요 아이는 한 봉지에 오천 원입니다. 스필드 다육의 어, 예쁜 다육들과 부자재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